오늘 소개할 책은 알렉산더 카프의 기술공화국 선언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정말 중요한 질문들을 피해왔습니다. 막대한 재능과 열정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단지 안전한 산업으로 흘러가 버렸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세상과 역사, 모순을 이해하고 미래에 참여하려는 엔지니어입니다. 문제는 기술이 아니에요. 우리가 왜 만드는지를 묻지 않는 겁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알렉산더 카프의 기술공화국의 내용을 최대한 원문에 가깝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책 내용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묻습니다. 작은 소통의 창구를 만들어 보고자 하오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기술공화국 제육 장 기술불가지론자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요, 우리 세상을 아주 조용하지만 또 정말 강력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한 집단에 대한 겁니다. 바로 기술 불가지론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죠. 도대체 이 사람들이 누구고 또 그들의 신념 없는 건설이 우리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
그럼 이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보죠. 지금 이 순간 우리의 미래를 설계하고 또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이천십 년에 마크 저커버그가 했던 이 말이요. 오늘 우리가 다룰 새로운 사고방식을 정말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떤 거창한 비전이나 정치적인 신념이 아니라 그냥 이 창조라는 행위 그 자체에 푹 빠져 있는 마음가짐. 이걸 왜 만들어야 하지? 이 질문보다 이걸 어떻게 만들지? 여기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것. 네, 바로 이게 우리가 탐구해볼 생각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들을 부르는 용어가 바로 기술 불가지론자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인 실행 능력, 어떻게에 관해서는 정말 최고 수준인데 왜? 라는 도덕적이고 사회적인 질문 앞에서는 의도적으로 한 발짝 물러서 있는 그런 새로운 엘리트 계층을 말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신념 없는 건설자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 번째 파트에서 그들의 머릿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특징이 아주 명확해요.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실행 능력은 최고로 끌어올리면서 왜 해야 하는가, 이 목적에 대한 질문은 슬쩍 피하죠. 이 사람들한테 최고의 가치는요, 어느 한쪽에 얽매이지 않고 모든 선택지를 항상 열어두는 거예요. 그래서 뚜렷한 이념적인 입장을 내는 걸 꺼리고 그들의 충성심은 국가나 어떤 거대한 명분이 아니라 오직 자신들이 만든 바로 그 회사를 향해 있습니다.
정치 이론가 에이미 거트먼의 이 말이 당시의 시대 정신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공동체에 대한 충성보다는 정의처럼 좀 더 추상적이고 보편적인 가치를 더 높게 쳐주는 그런 학문적 분위기가 있었던 거죠. 바로 이런 환경이 이 세대를 길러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들이 모여서 개인의 차원을 넘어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선택지의 문화죠. 아니, 어떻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된 걸까요? 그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가치관이 꽝 하고 부딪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모든 걸 거는 헌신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는 선택지가 있죠. 돌아갈 배를 불태우는 대신에 끝도 없는 플랜 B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요, 이렇게 안전한 중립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원본 자료에서는 이게 진짜 성장에 꼭 필요한 과감한 몰입을 방해하고 우리를 어쩌면 미성숙한 상태에 계속 머무르게 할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정말 주목할 만한 데이터가 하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만 해도요, 하버드 졸업생 중에 금융이나 컨설팅 업계로 가는 사람이 고작 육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이천칠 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무려 사십칠 퍼센트까지 치솟습니다. 거의 절반이죠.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한 세대 최고의 인재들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었는지 그 포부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걸 보여주는 엄청난 변화인 겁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교육 시스템의 변화하고도 딱 맞물려 돌아갑니다. 삶의 의미나 목적 같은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인문학 전공자 비율이 말 그대로 반토막이 나는 동안 컴퓨터 공학 같은 기술 중심의 학문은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신념 없는 건설자들, 그리고 선택지를 숭배하는 문화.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바로 목적 없는 권력이 탄생합니다. 세 번째 섹션에서는 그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이십일조 사천억 달러. 와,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이경 원이 훌쩍 넘는 정말 상상하기조차 힘든 규모의 경제력이 기술 분야에 집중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막대한 부와 영향력은요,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들 정도로 한 곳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 하나의 산업, 그리고 단 하나의 지역, 바로 미국 서부 해안이죠. 전 세계 기술 가치의 팔십육 퍼센트가 바로 이곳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도 이건 아니다 하는 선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구글 직원들이 회사의 군사 에이아이 프로젝트 참여에 반대하면서 목소리를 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무엇에 반대하는지는 분명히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에 아주 큰 아이러니가 하나 있습니다. 그들이 몸담고 있는 이 산업의 뿌리, 바로 인터넷 자체가 사실은 천구백육십 년대 미 국방부의 군사 프로젝트에서 시작됐다는 사실이죠.
원본 자료는 이걸 두고 실리콘밸리의 집단적 기억 상실이라고 표현하면서 자신들의 뿌리에 대한 이 모순적인 태도를 꼬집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 국가 안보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생각해 보세요. 과거의 방위산업은 에프 삼십오 전투기처럼 부품을 전국에 쫙 분산시켜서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미래 국방의 핵심이 될 소프트웨어는 단 한 지역의 몇몇 회사에만 집중되어 있어요. 그럼 국가는 어떻게 이 소수의 기술 엘리트들에게 공익을 위한 책임을 묻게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 문제는 단순히 실리콘밸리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 전체가 이 신념의 공백 속에서 치르고 있는 침묵의 대가에 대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진짜 문제는 기술 그 자체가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요, 우리 사회가 좋은 삶이란 대체 무엇인가 같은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것 자체를 주저하게 됐다는 점이죠. 바로 그 침묵이 우리 사회의 한가운데에 커다란 공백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헝가리의 철학자 아그네스 헬러의 이 비유가 지금 상황을 완벽하게 설명해 주는 것 같아요. 정의는 사회의 기본적인 규칙, 그러니까 뼈대를 제공하죠. 하지만 그 사회를 풍요롭게 만드는 진짜 살과 피는 바로 좋은 삶에 대한 우리 모두의 공유된 비전이라는 겁니다. 혹시 우리는 뼈대만 앙상하게 남겨준 채 그 위에 살과 피를 채우는 일을 잊어버린 건 아닐까요? 전설적인 앵커 에드워드 버로가 셰익스피어를 인용했던 이 말처럼 결국 책임의 화살은 우리 자신을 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저 밖에 있는 어떤 거대한 힘이나 특정 집단이 아니라 신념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 스스로 포기해버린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거죠.
기술은요, 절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 가겠죠. 하지만 그 방향키를 쥐고 있는 건 기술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신념 아닐까요? 어쩌면 우리 모두가 무언가를 진심으로 믿고 그걸 위해서 목소리를 내는 법을 그냥 잊어버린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신념은 우리의 미래가 어디로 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나요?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술과 신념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술이 너무 빠르게 발전하는 사이 국가가 산업을 통제하고 이끌어갈 힘은 점점 약해졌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강력한 국가 권력을 가진 사회들은 오히려 더 큰 국력을 키우고 더 과감하게 미래 전략을 추진하고 있죠. 이 격차는 앞으로 더욱 커질 것입니다. 어쩌면 알렉산더 카프가 말하고 싶은 핵심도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기술의 시대에 국가라는 존재를 무시할 수 없다는 사실, 그리고 방향성을 잃은 사회가 얼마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가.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우리의 사회는 개인의 신념과 자유가 무엇보다 중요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반면 어떤 사회는 강한 통제와 국가 주도 전략으로 힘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개인의 자유와 신념이 중심이 되는 사회? 아니면 국가의 힘과 통제가 중심이 되는 사회? 여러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